반갑습니다. 77입니다. 이제 곧 바닷가에 이제 신축주택 시작을 앞두고 있어요. 어쨌든 뭐 서울에서 거리가 멀지만 서울에서 멀다 피곤하다 보다 이 바닷가의 이 아름다움을 이 기회에 그냥 만끽할 수 있는 그러한 기쁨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이게 지금 제가 숙소로 매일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숙소로 마련한 그 앞에 바로 숙소 앞에 바다가 훤히 <laughs> 보이는 그런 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준비하면서 시간이 나길래 이 근처에 아주 뭐 바다 전망이 좋다는 그런 이제 카페를 한번 갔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겠지만은 정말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은 커피숍, 카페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커피숍에 들어와서 뭐 대화를 좀 하고 뭐 할래도 너무 이게 막 시끄러운 거예요. 왕왕왕왕왕왕 막 시끄럽고 유난히 그런 시끄러운 커피숍, 카페가 있습니다. 그거는 원인이 있어요. 거기에 뭐 민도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시끄럽게 막 왕왕 떠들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실내 공간, 그 카페, 그 커피숍에 이 형태와 이 마감 재료, 거기에 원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이라는 게 이렇게 음원에서 사람 같은 뭐 목소리, 기계음, 자동차 엔진음, 뭐 이런 음원에서 소리가 나오면은 이게 점점 사라져요. 이제 막히지 않은 공간에서는 음이 이렇게 한없이 나가다가 소멸이 돼버리죠. 예, 음이 속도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사는 이런 환경에서는 째깍하는 1초에 340m를 갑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속도예요. 이 고속버스 100km, 시속 100km 고속버스보다 한 20배 계산해 봐야 되는데 하여튼 엄청 초속입니다. 이건 초속 340m를 간다 이겁니다. 근데 그거 말고 음이 세 가지 특성을 갖고 있죠. 음이 높은 음, 낮은 음이 있고, 그 다음에 센 음이 있고 약한 음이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음이 고유의 색깔을 갖고 있어. 음색이라고 그러도 그러고 음의 맵시라고 그러도 그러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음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웨이브, 파도를 치면서 어떻게 해요? 가죠. 초속 얼마? 340m. 파도 모양으로 이렇게 간다 가정을 해봤을 때 이 파도가 이렇게 높이, 이거는 음의 세기입니다. 이거를 진폭이라 그래요. 진폭. 음의 진폭, 이 높이를 이렇게 음이 가는데 이렇게 요동치면서 가잖아요. 이게 높으면은 진폭이 크다 해서 우리가 왜 이제 탁구공이나 뭐 골프공을 바닥에 딱 내려치면 세게 칠수록 이게 올라가죠. 이 진폭이 커지는 거고요. 그게 센 음입니다. 큰 음. 그리고 이렇게 살짝 때리면 어떻게 돼요? 진폭이 작겠죠. 그게 이제 작은 소리, 작은 음입니다. 그러면 높은 음, 낮은 음은 또 뭐냐? 높은 음은 자, 소리가 아 하고 내가 소리 지르면 자, 가죠. 1초에 340m 가는데 그 안에 요 웨이브 치는 요 S자 하나 웨이브, 요거를 한 사이클이라 그러거든요. 사이클. 요 그림에서 보듯이 요 S자 하나가 사이클이에요. 근데 S자가 높이 올라갔다가 깊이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 센 음이고, S자가 살짝 올라갔다 살짝 내려오면 약한 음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음의 고음 저음은 뭐냐 그러면, 자, 1초 340m라는 이 구간 안에 요 S파형을 그리는 게 몇 개가 있냐. 1000개가 있다면 1000Hz라 그럽니다. 1000Hz. 이게 20개가 있다. 340m 안에, 즉 1초 안에. 그러면 20Hz입니다. 20개가 들어있으면. 그래서 20개 정도 들어있으면 굉장히 저음이에요. 저음. 네, 20Hz죠. 그러니까 헤르츠가 즉 뭐예요? 요거 한 개가 사이클이라 그랬죠. Cycle per sec. 요게 헤르츠라 그래요. 근데 340m 1초 안에 이게 4000개가 들어있다. 2만 개가 들어있다. 그러면 2만 개가 들어있으면 엄청난 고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귀로 들을 수 있는 한 개가 얼마? 340m 안에 요 S 커브, 요 사이클이 20개부터 2만 개까지 요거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20Hz, 20개 들어가면은 아주 저음, 그리고 2만 개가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고음인데 그 이상, 네? 2만을 넘어서 뭐 5만, 6만 이런 헤르츠는 우리 귀로 듣지 못합니다. 초고주파 음이죠. 또 20개 밑에 초저주파 음 우리가 듣질 못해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한계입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여자 목소리는 대체로 고음이에요. 다시 말해서 1초 안에 이게 많이 들어있다. 고음. 1초 안에 이게 몇 개 안 들어있다. 저음 이겁니다. 저음의 특성은 굉장히 이렇게 차단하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이 도로 같은데 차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옆에 주택단지, 아파트 단지가 있다 하면 도로변에 그 방음벽이라는 걸 세우죠. 그러면 이 방음벽이 이 고주파음, 요게 짧은 음은 잘 막아요. 차단이 되는데 이 저주파음 있죠. 저음. 저음은 막기가 힘듭니다. 그런 특성이 있고, 또 저음은 음의 에너지가 커요. 힘이 세다 이겁니다. 음의 힘이 세요. 근데 고주파음은 음의 힘이 약하다. 막는 것도 가면 탁탁 막히고 이 힘이 굉장히 약해요. 이걸 미리 얘기 드리는 이유는 조금 이따 이제 흡음 처리하는 거, 그거랑 관련이 있는데, 그러면 음의 에너지를 갖는다 그랬잖아요. 저음은 힘이 세고 고음은 힘이 약하다. 네? 고음은 힘이 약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주변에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 귀가 이제 노인성 난청이라 그러는데 이게 웬만큼 음이 세가지고는 잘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고음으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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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얘기하면은 잘 안 들립니다. 왜? 고음이기 때문에 이 고막을 흔드는 힘이 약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저음은 그래도 잘 들려요. 예. 그래서 저음은 음 에너지가 세다. 고음은 음 에너지가 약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음, 뭐 세 가지 특성 중에 뭐라 했어요? 음의 세기, 그 다음에 높은 음, 낮은 음, 또 하나가 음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의 맵시라고도 하는데, 음의 맵시, 음의 이 고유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보듯이 이 같은 세기는 이거죠. 예, 진폭, 그 다음에 파장이 같아도, 파장은 고음 저음을 나타내는 거죠. 파장이 많으면은 요 안에 많으면 고음, 이 파장이 적으면 저음인데, 거기에 이렇게 파형이 달라요. 색깔이. 그렇기 때문에 바이올린 소리가 다르고 피아노 소리가 다른 겁니다. 구별이 돼요. 같은 높이, 같은 세기, 같은 주파수, 그래도 아, 이건 피아노, 이건 바이올린, 이건 오보에, 아, 이거는 영철이 목소리, 이거는 뭐 미숙이 목소리, 이렇게 구별이 되는 겁니다. 예, 그게 음의 세 가지 특성을 알고, 이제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은, 아, 왜 우리 카페에, 왜 우리 커피숍에 손님들이 이렇게 없지? 커피 맛도 좋은 거, 커피도 최고를 쓰는데 왜 그렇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커피 이제 뭐 점주가 됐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손님 입장에서도 그런 데는 가고 싶지가 않아요. 왕왕왕왕. 자, 소리가 여러 가지 특성이 있는데 이 에너지라 그랬잖아요. 반사라는 게 있습니다. 반사. 그래서 어떤 재질은 소리가 딱 부딪히면 반사가 잘 되는 그런 재질이 있고, 어떤 거는 소리가 딱 닿으면은 그 소리의 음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소멸이 돼버려요. 자, 다시 말하면 음이 딱 갔는데 어떤 커튼이라든지 카페트 또는 뭐 사람의 이런 의복이라든지 머리카락 이런 데 닿으면은 그 음이 그 섬유라든지 털이라든지 뭐 카페트를 운동 에너지로 바꾸고 소멸해버려요. 흡음이 됐다고 보는 거죠. 근데 음의 그 특성에 따라서 운동 에너지가 다르잖아요. 고음 같은 경우는 힘이 약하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는 이런 뭐 머리털이라든지 섬유라든지 뭐 이런 거, 털 같은 거, 뭐 패브릭 이런 데는 부딪혀가지고 소멸될 수가 있어요. 흡수가 됩니다. 근데 저음은 또 달라요. 저음은 힘이 원체 세가지고 우리가 이 흡음 재료 중에서 판진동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판때기, 얇은 판, 이게 덜렁덜렁 매달려 있거나 이게 딱 고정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뭐 두꺼운 커튼 같은 거, 이런 거는 저음이 왔을 때 이 판을 이렇게 움직이고 흔들고 운동 에너지로 음 에너지가 바뀌면서 소멸이 돼요. 제가 경험한 것 중에 하나 기억에 남는 것 중에, 제가 이제 결혼해서 처음에 이제 개포동 거기에 아파트, 지금은 그게 다 저층 그 당시에 주공 아파트였는데 지금은 다 이제 재건축돼 가지고 새로 지었죠. 제가 그 우리 아파트 동에서 내려다 보이면 거기 버스가 이렇게, 지금은 거기 뭐 터널이 뚫렸어요. 뻥 뚫려가지고 글로 바로 해서 저쪽 이제 통과되는 굴이 생겼는데 그 굴 앞이 버스가 이렇게 회차하고 거기가 종점입니다. 근데 제가 그때도 이 그 아파트 현장에 배치돼 가지고 현장 근무를 하려니까 일찍 일어나잖아요. 다른 아파트 다 깜깜할 때 불 다 켜져 있을 때 회사 차가 나를 데리러 옵니다. 그때 이제 그 <laughs> 옛날에 그 포니라는 차가 있어요. 포니원. 예, 그 회사 차가 와요. 나를 태우러. 그러면 아, 남들 다 깜깜해 일어나지도 않는데 나는 이제 또 가서 또 아파트 현장에 가는데, 자, 제가 이렇게 누워 있어서 이제 알람을 해놓잖아요. 근데 알람 소리를 내가 듣기도 전에 이 창이 덜렁덜렁덜렁덜렁덜렁 막 흔들립니다. 아니, 저 창이 왜 흔들리지 도대체? 저게 창에서 덜렁덜렁덜렁 소리가 나요. 그래서 원인을 보니까 그 밑에 버스 주차장 있잖아요. 버스. 그러니까 버스가 겨울 같은 때는 이제 예열하느라고 엔진을 이제 돌려놓죠. 그럼 엔진이 공회전을 합니다. 덜렁덜렁덜렁 돌면서 그 엔진의 저주파 음이 아파트 창을 흔드는 거예요. 소리는 안 들려요. 왜? 20Hz 미만인가 보죠. 예. 소리는 안 들리는데 부렁부렁부렁부렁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도 창문이 덜렁덜렁덜렁덜렁 흔들립니다. 왜? 그 버스에서 나오는 저주파 디젤 엔진 음이. 그래서 저주파 음은 그렇게 힘이 센 거예요. 그렇듯이 이 소리의 주파수, 높은 음이냐 낮은 음이냐, 뭐 센 음이냐 약한 음이냐, 약한 음은 상관없겠죠. 또 센 음이 문제고. 그랬을 때 어떻게 이 음을 처리를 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내가 원치 않는 음, 듣기 싫은 음, 소음, 이거를 차단하는 방법은, 자, 차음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차음. 차음은 말 그대로 이쪽에서 시끄러운 음이 어떤 차음재를 딱 부딪혔을 때 통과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 100데시벨의 음이 왔는데 여기에는 팍 꺾여가지고 20데시벨밖에 안 나간다. 그러면 차음 성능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게 이제 차음이에요. 그리고 흡음이라는 거는 이 방 안에 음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음이 반사가 막 됩니다. 그래서 계속 반사를 하면 어떻게 돼요? 소멸이 안 되겠죠. 그럼 계속 반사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반사 성능이 큰 재질로 마무리했을 때는 음이 소멸하지 않고 막 왕왕왕왕 시끄러워. 이럴 때는 흡음재를 설치해 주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커피숍에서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음이 적당하게 다 흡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음으로 이렇게 다른 음에 살아서 막 움직이는 그 반사음들이 안 들리는 거죠. 그런 설계가 잘 돼 있는 거는 그 극장, 오페라 극장 이런 데는 그런 걸 잘 고려해서 다 설계가 돼 있습니다. 그 제 앞선 영상에 음에 관련된 게 있는데 거기 보시면 이제 자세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여겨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그 예술의 전당이라든지 세종문화회관, 그리고 오케스트라, 오페라 이런 거 할 때 자세히 보면은 무대 쪽에 껌껌해서 잘 안 보이는데 무대에 이따만한 무슨 뭐 동그란 뭐가 하나 덩어리가 시꺼먼 게 매달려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거기서 원치 않는 주파수의 음을 걔가 흡수시키는 그 흡음재예요. 흡음재가 매달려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오케스트라 오페라 할 때 객석에 관객이 꽉 차 있을 때하고 관객이 텅 비어 있을 때하고 그 무대에서 나가는 음의 특성이 또 달라집니다. 왜? 이 관객 하나하나 전부 다 자기 체표면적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객이 꽉 차면 흡음 면적이 엄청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음의 특성이 또 달라진다. 이 오페라 그 지휘자가 자기는 금방 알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꽉 찼을 때하고 비어 있을 때하고 박수 몇 번 딱딱 쳐보면 벌써 딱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오늘의 핵심은 자, 이런 진짜 불쾌한, 소음으로 불쾌한 커피숍이나 카페가 되지 않으려면은 적절한 흡음재를 해야 돼요. 근데 요즘에 전부 건물 디자인이 뭐 젊은 층들도 그렇고 굉장히 이렇게 막 현대풍 모던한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잖아요. 아주 심플하고 그냥 딱 박스에 그냥. 그래서 현대 건축의 3대 재료 뭐예요? 철, 유리, 시멘트. 이걸로 그냥 다 내부도 대체로 유리가 많이 돼 있고, 예? 그다음에 뭐 콘크리트, 노출 콘크리트, 바닥은 뭐 뺀질뺀질한 뭐 타일 같은 거 뭐 이런 거 쫙 깔아놓고 그러면 음이 막 엄청 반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굴도 저기 제주도에는 만장굴이라는 게 있어요. 그 용암이 녹아내려 가지고 아마 지금부터 한 20, 30만 년 전에 그 굴은 이제 녹아내린 용암으로 매끈해요. 그래도 거기서는 막 음이 엄청 울립니다. 만장굴에 이제 가보신 분 그 느끼셨는지 모르겠고 막 엄청 울려요, 소리가. 근데 이쪽에 이제 세멘트 많이 나오는 석회질 단양 같은데, 단양 그런 쪽에는 이 석회 굴이기 때문에 종유석이 사진처럼 막, 예? 종유석이 고수동굴 같은데 막 어마어마하죠. 근데 자, 표면의 재질은 물론 용암하고 석회암하고는 다르지만 그 물리적인 그냥 딱딱하고 표면이 똑같아요. 돌멩이 돌멩이 표면. 근데 형태가 그 석회암 그 종유석이 많은 고수동굴은 굉장히 오밀조밀 음이 다 분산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울리질 않습니다. 근데 좀 매끈한 음이 엄청 울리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 커피숍 잘 생각해 보시고 내 이 매장 커피숍이 이게 좀 너무 울리고 시끄럽다 그러면은 어떤 패브릭 천 같은 거, 흡음재, 그리고 사진에서 보듯이 저 공중에 매다는 저런 흡음재가 있어요. 자, 흡음재를 할 만한 데가 없어요. 이쪽도 통유리, 뭐 이쪽에 뭐 대리석 벽, 바닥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바닥은 뭐 카페트 같은 거 깔면 좋아요. 또는 뭐 인조 잔디 같은 거 이런 거 깔아주면 흡음력이 높아집니다. 근데 흡음재 어디 할 데가 마땅치 않다 그러면 천장에다가 이렇게 패브릭 천을 커튼식으로 이렇게 늘어뜨린다든지, 또는 천장에 매다는 흡음재가 있습니다. 그거 잘 많이 안 쓰는데 그거 해주면 효과가 정말 좋아요. 그거를 천장에 데코레이션도 될 겸 둥그런 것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고 이게 이렇게 뭐 막대기 형식으로 이렇게 그 여러 가지로 디자인할 수가 있어요. 재질도 뭐 스펀지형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뭐 헝겊으로 냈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일부 벽은 이 다공질 흡음재라고 그러는데요. 이 구멍이 홀형 이 흡음재가 있습니다. 방음벽. 그거는 특징이 뭐냐면 특정 주파수를 없앨 수 있어요. 음 중에 여러 가지 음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 20Hz부터 2만 Hz인데 뭐 5000Hz짜리 음이 너무 크다 이렇게 판정이 되면은 그 5000Hz짜리 그 파장이 요로 쏙쏙 들어가는 구멍을 뻥뻥 뚫은 그러한 벽을 설치해 놓으면은 그 주파수 음만 그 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주파수 음, 특정 주파수가 소멸돼 버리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는 게 이런 게 다공형, 판형, 그 홀, 흡음재입니다. 그래서 홀도 이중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이제 깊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흡음의 개념이 아니라 음을 이렇게 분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코펜하겐 리브라고 하는 그 음악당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웨이브 가진 그러한 마감재가 있어요. 나무로 된 거. 그거는 음을 분산시키는 거죠. 그러니까는 석회동굴, 고수동굴의 그 수많은 석순, 종유석 때문에 음이 분산되듯이 뭐 그런 역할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커튼을 들인다든지 뭐 롤 블라인드도 마찬가지, 하나의 막으로서 그게 힘이 센 저주파음 같은 것도 이렇게 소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기술자들 이 어떤 교육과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건설기술교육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제가 요 강의실 전에 가서 이제 그 딱 느낌이 나서 찍었는데 잘 해놨어요. 그 강연하는데 명료도라 그러죠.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다공질 흡음판하고 뭐 다 이렇게 천정도 이런 섬유 보드판 같은 거, 텍스 그런 걸로 해서 또 롤 블라인드를 다 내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걔네들도 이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를 이렇게 진동하면서 흡수할 수 있죠. 그래서 유리창 쪽에는 롤 블라인드, 그 다음에 다공 판형, 그러한 흡음재 이런 거를 적절하게 썼기 때문에 거기서 강의를 하면은 피곤하지가 않아요. 음이 부드럽게 다 이렇게 전달이 되죠. 거기에 그런 거 없이 그냥 딱 막 세멘트 벽에다가 콘크리트 벽에다가 유리 바닥 뭐 이렇게 타일 딱 깔고 이러면은 그게 명료도가 떨어진다 이겁니다. 왜 말하는 명료도가 떨어져요? 이 말이 막 반사돼서 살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잔향에 대한 얘기는 지금 이제 뭐 이제 <laughs> 얘기가 길어지니까 생략을 하고, 이런 명료도가 좀 있어야 된다든지 왠지 커피숍에 갔는데 뭐 시끄럽다든지 그러면은 그 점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적절한 흡음재를 배치해 줌으로써 보다 쾌적하고 차분한 그러한 실내 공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셔서 우리 이 커피숍이 왜 이렇게 정신없이 시끄럽지 하면은 그걸 한번 체크해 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저는 그런 커피숍 안 가요. 정말 대화도 안 되고 진짜 머리가 아픕니다. 예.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